여수 경도 해양관광단지가 아시아 최고 수준의 리조트로 개발됩니다.
미래에셋이 경도 해양관광단지에 오는 2029년까지 1조 원 이상의 투자를 확정했습니다. 김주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래에셋이 여수 경도 해양관광단지의 새로운 개발 주체가 됐습니다. 미래에셋 컨소시엄은 전남도와 여수 경도 해양관광단지에 아시아 최고 수준의 리조트를 조성하기로 하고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미래에셋은 전남개발공사로부터 여수 경도 골프앤리조트의 기존 시설과 부지를 3,400억 원에 일괄 매입하기로 했습니다. 여기에 2029년까지 7,500억 원을 추가 투자해 6성급 리조트 호텔, 테마파크, 케이블카 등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사업이 완료되면 생산 유발 효과 1조 7천억 원, 고용 창출 15,000여 명으로 중견기업 500여 개를 유치하는 효과가 기대됩니다.
미래에셋은 좀 다른 시각으로 사물을 보려고 합니다. 지금의 경도의 가치는 그게 지금 가치를 가지고는 안 되는 거고 훨씬 더 부가가치가 창출돼야 될 것 같아요.
전남도는 이와 같은 대규모 투자 협약의 실행을 돕기 위해 산업통상자원부에 경도에 대한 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 편입을 신청하기로 했습니다.
경제자유구역에 편입이 되면 연육교에 대한 국고 지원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 국가의 지원이 더 용이해져서 상승작용을 일으키게 될 것입니다.
여수시는 경도 명품 복합 리조트 조성 사업이 지역에서 진행되고 있는 투자 유치 사업에도 마중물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시아 최고의 해양관광 리조트가 건설돼서 우리 여수가 관광으로 미래 먹거리를 창출하는 결정적 계기가 되리라고 기대를 합니다.
국제해양관광도시로 도약하려는 여수시의 전략이 여수 명품 복합 리조트 조성 사업을 통해 한 단계 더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주희입니다.